아씨.
특화 구십칠짜리가 있네.
야, 그래도 일무력만 봐도 잡는다는 걸 알았잖아.
그건, 그건 맞네.
<laughs> 일무력만 봐도.
안, 같이
야, 삼 패까지 오지 말자. 나 속으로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나 물약 없었거든.
<laughs>
안 돼, 너무 힘들었어.
어, 맞아. 좀 아프긴 아팠다.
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. 위장로브, 각성돌.
아, 나, 나 부식 사야 되네. 아니, 이 점 사. 아, 나 자리 좀 옮기고 싶은데 이 스페이스가 잘 안 눌려진다.
이거 오세요.
아, 그냥 하자.
오랜만에 신치 돌 떴네.
내 돌은 이미 갈려버렸어.
잠깐만, 요리 좀 사.
야, 추피가 영 점 오 퍼센트 차이면은 뭐, 큰가? 큰가?
영 점 오? 영 점 오.
전투 특성이 한 십 차이남.
그럼 영 점 오도 좋지 않을까? 그냥 십보다. 아예 쓸모없는 게 달려있는데,
아, 그건 아니다.
그러면 바꿀만 할 것 같은데.
괜찮을 뻔한 게 나았네.
<clears throat>
저 빨리 가면 지금 저 마-, 막판에 죽어가지고 음식발 남아있고.
오케이, 갑시다. <laughs>
<laughs> 십육 분 남았습니다.
아니, 요리값 왜 이렇게 비싸졌나?
오케이, 빨리 갑시다.
풀필 들어야 되나 이거?
어, 불필지란. 어, 잠깐만, 타임 돌멩이 가운데 도와, 너. 빨리 보고. 고고고.
고?
깔끔하게 갑시다. 무력 다 보고.
그럼, 그럼.
아, 근데 이런 이런 적 진짜 오랜만이네.
어, 거의 try 때나. 그런.
아, 솔직히 구슬이 저, 그러니까 무력 안 터진 그 구슬 먹는 거 솔직히 좀 약간 운빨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최근에는 그런 적 없고.
최, 어제는 막 내가 맞지? 우리 막 두 개씩 먹혀도 터지더만, 맞지?
어, 까만 게 먹혔나?
한 번 안 먹혔는데.
어제는 까만 건 안 안 먹었었는데.
곰돌이, 추적견. 뭐야, 기영이 혼, 제자리에서 뛰네?
오우. 아, 여기 넓으니까 좀 덜 맞겠다. 어, 나이스.
아이고.
어, 한 대 맞았어요, 근데.
<laughs> 아, 뭐야, 나 이보크도 안 맞았어. 오, 한 대 맞은 게 이렇게 크다고?
여섯 시에 별로 없는데?
아홉, 아홉 시에 있나 보다.
특히, 여기.
머래기,
일단 다클.
음.
개울이 조심하시고. 나이스, 어그로, 나이스, 어그로.
아이고, 안 나이스.
보적고.
다시 아래 보고.
여섯 시 별로 없어. 이놈 만나고 쪽에. 콜해? 나 아무것도 없, 하나 깨면 되나? 뭐야. <laughs> 나이스.
다 깼나 봄?
나이스.
벽 보고.
나이스, 이노.
그렇지. 어, 나 죽을 수도 있음. 으악! 으아, 씨. <laughs> 와, 개 무서워.
연락주세요. 돌진, 돌진, 잡아줄게요.
오!
야, 하나 먹었다, 파란 거. 경이가 깼나?
아,
파란 거 하나 괜찮아. 이놈의 새끼가 받은 뒤 돌진하더라고. 내가 잡았어. 잘했어.
어.
네, 확인. 어, 이번에 아홉 시 좀 같이 봐야겠다.
조심, 조심해야겠다.
같이 봐야겠다. 아홉 시. 무적, 무적, 무적.
어, 날라갔다, 날라갔다, 갔다.
유텐 다크. 나이스, 나이스. 때리고, 하고. 네. 아, 제가 일로 갈게요. 아, 아, 네, 제가 일로 갈게요.
제가 밑에 볼게요. 꼬리 보세요.
어, 오른쪽 대가리에 세 개.
쪽에 두 개. 쪽에 두 개.
아, 좌우, 좌우.
야, 나 좀 도와줘야 돼.
야,
나도 하나, 나도 하나.
이거 빨리 깨고 간다. 오케이. 내가 미나한테 가. 아, 아, 비행기 미나한테 가죠.
아, 끝, 끝, 끝.
깰 수 있어.
아래 끝.
아,
오케이. 무력화 막는다. 밑에 있다, 밑에. 일곱 시. 자, 방 쏘면 되겠지. 분수 머리 쪽에 있다. 야, 꼬리 뭐냐. 열두 시 쪽에. 이제 슬슬 준비할게.
해도 될.
던졌고.
Nice, nice, nice.
좋아요. 만화가 없으니 대피.
아이, 아이. 오케이.
왼쪽.
꼬리가 어딘고? 여기네. 어, 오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저, 저도 안 했, 예.
저 한 마리만 먹, 아유.
다행히. 보세요. 좀 늦게 쓴 감이 없지 않아 있네. 노랑이 벌써 받았다. 조졌다. 빨리 와야 될 듯.
어?
<laughs> 노랑이 벌써 받았다.
이게 뭐야?
몇 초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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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십이 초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 다음에 근데 쿨이 좀 애매하겠다. 최대한 가까이 붙일게. 어디 갈 건데? 밑으로 갈 거야?
저 밑으로.
어, 밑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참, 나 노랑이 나오는 거 맞네. 좀 멀어서 그런 걸.
아니야, 내가 늦게 썼어. 파랑이 뜬 걸 깜빡했거든. 떴거든? 온나, 온나. 가까이 온나, 가까이.
오, 나 삼 초만.
어, 로브 안 썼나? 로브 안 썼나? 로브, 씨.
어, 어, 뭐야. 내가 안 썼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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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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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브. 지금 써, 지금이야, 써.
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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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사 초, 사 초, 사 초, 사 초, 사 초, 사 초.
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나 쿨 보다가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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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, 개 깜짝 놀랐네, 씨. 나 죽을 뻔했어.
와.
와, 나 죽을 뻔했잖아, 씨.
아, 이런 경우도 있다. 이런. <laughs> 아니, 씨.
개트롤이네, 진짜.
아, 죄송, 죄송, 죄송. 미안, 미안.
잡을게.
아이, 아이고.
돌진 못 잡는다.
아, 나 아까 들어가면서 파괴 스킬 하나짜리 쓰고 들어가가지고. 잠깐 뇌정지 왔다. 지금 안 쓰면 가겠지?
와, 개 놀랬네. 와, 심장 떨어진다. 아니, 갑자기 내 앞에 원기형 쏠라. <laughs> 내가 앞에 있었는데.
아, 놀랬어. 아니, 난 뭔가 싶었어. 아, 또 뭐가 잘못된 거지 이 생각했어.
어, 나, 나, 나는 내가 쓴 줄 알고 최건이가 로브 풀렸나 이 생각하고 있어.
아니, 내가 왜 풀려, 씨.
<laughs> 미안.
가만히.
들어가자.
식폭탄 던질 준비하고 있었는데, 씨.
뭐야, 어레게?
어레기, 어레기. 깔끔하게 좀 갑시다. 지금 손님 모셔놓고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, 지금.
아, 죄송합니다.
아이.
아이고, 이건 나왔어야 되는데. 아. <coughs>
여러 가지 하시네. 아, 제가 왼쪽, 아, 예.
나 나왔어, 나왔어.
나왔어, 나왔어. 왼쪽 별로 없다, 근데. 하나, 하나. 오케이, 깼어요.
오, 뭐야, 여기까지 와? 아, 안전하게 할게요. 머리에 분하고.
구슬 나온다, 구슬. 구슬 나와요. 여섯 시도 별로 없어. 돌진.
위에 뭐 있나? 백구슬.
네. 아, 저 인공지능 보소. 무적.
무적.
아,
네.
하나씩?
줄까? 하나씩이야?
나 세 개 좀.
아,
오케이, 오케이. 그 위에 다 뜨는 것 같다.
나 한시.
자, 열한 시 갈게. 열한 시 조금 애매하, 잠깐만.
꼬리 쪽에 분하고 있어요.
오케이. 꼬리 쪽에 분하고 나중에 딜할 때 조심해.
아, 네.
꼬리 터뜨려주세요.
지금 터칠게, 지금 터침. 터뜨렸어.
어, 일단 터쳐놓고, 근데 또 생성될 수 있거든? 안폭 던졌고.
아, 뒤틀리는 명 죽어버렸는데 이거 어떡하냐.
공 하나밖에 안 들어갔어.
네, 괜찮아, 괜찮아. 가볼게. 마지막인 것 같음. 네, 빠져주시고, 끝까지.
어, 나 너무 멀어. 아,
와, 씨. 와, 오천 달았어. <laughs>
<laughs>
센.
<laughs> 얼어있네.
추워, 씨.
다행히 줄 것 같다.
아, 골드 오지게 썼네.
오세요.
뭔가 하나 썼는데, 다 쓴, 다 쓴 거랑 비슷하게 돈 나갔어.
<laughs> 깃털, 깃털 쓰면
<laughs> 깃털이 얼마나 비싼데. 아, 민호 마지막에 들어와.
그래.
근데 육 초밖에 안 남았다. 오 초, 사 초. 그래, 빨리 와, 빨리 와. 삼, 이, 일.
어, 어, 꼬리다, 꼬리다, 꼬리다. 와, 나 죽을 뻔했다.
아, 아, 이래서 빨리 안 쓰는데, 아까 그거 한번 어글 초기화 돼가지고. 쫄아가지고 이제 그냥 빨리 씀.
파란 년 들어올 수도 있겠다.
파란 년 나왔다.
안 들어왔네. 밟을까 말까.
어, 나 불안하니까 먹어놔야겠다.
밟, 밟을까 말까.
아! 아프노.
오씨.
나왔다잉.
와, 위기, 위기였다, 나 지금.
오세용. 아, 안 쓸걸. 아, 민호를 못 믿었다, 내가.
아, 잘했어, 잘했어. 오늘 안 좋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이부파제, 이거. 안폭 건질게, 그냥.
네. 어, 던져, 던져, 던져. 잡을 것 같아. 아, 공풀만 돌았어도. 추적?
어디야? 나 안 죽어. 아빠 좀.
어레기 한번 나오면, 씨, 진다.
네,
아, 이거 절대 못 잡는다. 김기영 죽었다, 씨.
아,
에라이, 씨. 저 벗게 맞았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
지성, 지성. 아, 지성, 지성.
아, 운수, 운수 있는데, 지금.
아, 암수도 던졌는데.
사실 뭐, 거점 부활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네.
이건 맞지. 그냥 가서 몇 대 패고 죽이자, 빨리.
아니, 어떻게든 죽이려고 좀 무리하게, 무리하게 하다.
<clears throat> 궁 두 번 갈깁니다.
네.
어떻게 하다.
어레, 어, 어레, 어레기, 어레기 나오면 컷이요.
잡을게, 그냥. 아, 오케이.
아닌가?
굳이 신경 안 쓰고 그냥 두드려 팬다이?
<laughs>
어차피 죽잖아.
아!
아이고.
아우, 씨.
아,
죽여줘. 죽여줘. 야, 데카 없어, 데카 없어.
죽여줘, 빨리. 나이스.
아, 죄송. 아, 오늘, 솔직히 죽을 줄 알고 부활 최대한 늦게 눌렀다.
탭을, 어, 나 내가 막타 쳤음.
아, 뭐야, 파랄도 거부성이 있어?
응.
몰랐나? 여기서 악세 나옴.
나 아까 두 개 먹었어.
아까 안 먹은 것 같은데.